여러분은 올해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신가요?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적어도 금융시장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3년 마지막 FOMC에서 금리가 동결되면서 드디어 금리 인상기가 끝난 게 아니냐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죠. FOMC 위원들이 응답한 향후 적정 금리를 나타낸 연준의 점도표에서는 올해 세 차례 금리 하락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점도표에서 올해 금리의 중간값을 4.6%로 예상했는데 이는 지금보다 0.75% 낮은 수치로 세 차례 정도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음이 나타났죠. 시장은 훨씬 더 앞서 나간 전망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페드와치에 따르면 시장은 올해 6차례나 금리 하락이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예상보다 더 빠르게 금리 하락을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시장의 예상대로 정말 올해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우리의 재테크 시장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금리 인하가 시작될 때 값이 오를 것이라 기대하는 대표적인 자산은 부동산입니다. 작년에 상승폭을 반납한 한국 부동산 시장이 올해는 금리 완화 분위기 속에 다시 상승하리라 보는 의견도 있는데요. 다만 집값의 경우 필요한 투자 자금이 너무 크고 또 인구 변화로 인해 앞으로 부동산 자산의 큰 상승은 없을 것이라 보는 의견도 많아서 쉽게 접근하긴 어렵습니다. 금리와 수익률이 반대로 가는 또 다른 상품은 채권을 들 수 있습니다. 채권 금리가 하락하면 채권 가격이 오르면서 수익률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채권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재테크, 특히 노후를 위한 재테크를 계획하면서 채권이라는 좋은 선택을 빼놓는 건 너무 아쉬운 일입니다. 오늘은 2024년 금리 인하 시기에 기대해 볼 수 있는 흥미로운 채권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채권은 말 그대로 채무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돈을 빌려주고 받은 차용증서이죠. 돈을 빌려줄 때는 항상 이자가 따라붙습니다. 이자라는 이득이 없으면 돈을 빌려줄 이유가 없으니까요. 이때 이자를 어떻게 주는지에 따라 채권의 종류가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표채란 가장 많이 유통되는 채권 형태로 이자지급식 채권이라고도 합니다. 채권을 최초 발행할 때 액면에 표기해놓았던 이자율에 따라 연간 또는 미리 약속한 기간별로 이자를 나누어 지급하는 채권인 것이죠. 반대로 할인채란 이자를 주지 않는 채권입니다. 이자가 없는 대신 채권을 구매할 때 액면 가격보다 할인된 금액으로 살 수 있죠. 스트립채란 채권의 이자와 원금을 분리하여 여러 개의 무이표 채권을 발행하여 투자성을 높인 채권입니다. 고정금리 이표채 원금과 이표를 분리해 각각 원금만 있는 채권과 이자만 있는 채권으로 발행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원금 스트립 채권은 이표채 대비 duration이 길어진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구분사항은 채권 기간입니다. 돈을 빌릴 때는 보통 얼마간 돈을 빌릴지 기한을 정해두죠. 그 기간이 길면 장기채, 짧으면 단기채입니다. 간단하죠? 채권은 만기가 길수록, 즉 10년에서 20년 이상 길게 돈을 빌려주는 채권일수록 가격 변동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10년에서 20년 이상의 긴 시간 동안 금리도 바뀌고 경제 상황도 바뀌니 변동성도 그만큼 커지는 게 당연하죠. 특히 금리 하락이 기대될 때는 단기 채권보다는 장기 채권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서 흔히 장기물일수록 금리가 내려갈 때 상대적으로 더 많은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미 발빠른 투자자들 사이에서 장기 채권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의미에서 시장의 금리 인하 컨센서스에 맞춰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단으로 타이거 미국채 30년 스트립 액티브 합성H ETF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채는 채권 중에서도 인기가 상당합니다. 그 중에서도 타이거 미국채 30년 스트립 액티브 합성H ETF는 장기적으로 성장성을 기대해 볼 만한 요소가 크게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채권의 금리와 가격은 반대로 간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미국 30년 국고채 금리 추이를 보면 11월을 기점으로 꾸준히 하락 중입니다. 그만큼 미국 30년 국고채 가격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의미겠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 뚜렷하게 시장에 나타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미국 채금리 하락을 기대한다면 장기채 투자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채권 중에서도 금리 하락기에 상대적으로 더 높은 가격 변동성을 기대할 수 있는 상품이 바로 스트립 채권입니다. 스트립 채권을 간단히 설명하면 이자와 원금을 분리해서 투자하는 상품인데요. 이자와 원금이 함께 움직이는 다른 채권과 달리 이자와 원금을 분리해두기 때문에 원금 채권의 duration이 길어집니다. Duration은 원금을 돌려받기까지 걸리는 기간을 뜻하는데요. 예를 들어 30년 만기 스트립 채권은 duration이 30년에 가깝습니다. 원금과 이자를 말 그대로 30년 뒤에 받을 수 있는 채권이죠. 스트립 채권은 동일한 만기의 장기채보다 duration이 긴 편입니다. 이표채는 중간중간 이자를 쪼개서 받을 수 있는데 스트립은 원금을 분리해서 만기에 받으니 내 돈을 돌려받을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스트립 채권은 채권 가격이 상승할 때 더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도 더 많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예시를 살펴보면 스트립과 이표채의 실제 duration은 많게는 10년씩 차이가 벌어질 때도 있어서 금리가 하락하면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2018년부터 미국채 30년 스트립채 지수와 미국 30년 이표채 지수의 추이를 보더라도 확연히 변동성이 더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장기채에 투자하는 목적이 금리 하락기에 채권 가격의 상승을 기대하는 것이라면, 그리고 리스크를 더 지더라도 상대적으로 높은 변동성을 이용하고 싶다면 타이거 미국채 30년 스트립 액티브 합성H ETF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리가 떨어질 때는 환율 하락도 동반되는 경우가 많죠. 문제는 미국채의 경우 환율 변동으로 인해 손실을 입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기껏 채권 가격이 올라 수익을 높였는데 환율이 떨어져서 그만큼 손실을 입게 되면 허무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대비하는 환헤지 상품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ETF 상품명 옆에 H가 들어갔다면 이는 환율 변동을 방어하는 헤지 상품을 뜻합니다. 변동성이 높은 상품인 만큼 헤지 전략을 함께 가져간다면 보다 안정적인 투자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12월 FOMC 이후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이 끝났다며 지나치게 환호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래서 지나친 금리 인하의 기대감에 대해 경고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연준의 입장이 또 바뀔 수도 있고 역사적으로 고금리 환경이 이어질 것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2025년까지 봤을 때 꾸준히 기준 금리가 인하된다면 미국 장기 채권의 가격 성장성에 대한 기대는 해볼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때 대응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미리 준비한다면 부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발빠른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린 상황인 만큼 오늘 소개한 타이거 미국채30년스트립액티브 합성 H를 투자 포트폴리오에 반영해보면 어떨까요?